HankookTire.
지금부터 2026 Proactive Leaders Welcoming Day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축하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임원분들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음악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한국앤컴퍼니 그룹 구성원 모두 여러분이 회사에 빠르게 적응하고 진정한 proactive 리더로 성장하도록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신입사원 여러분, 한국앤컴퍼니 그룹의 일원이 되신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원증 수여는 신입사원 중 대표자 2명에게 수여하겠습니다. 현가영님입니다. 김신목님입니다. 이제 신입사원 전원에게 사원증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컴퍼니 그룹의 신입사원들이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
동기들도 크게 인수할 수 있게 그런 밝은 에너지를 주고 싶어요.
팀워크와 문제 해결 역량을 발휘한 시간. 년 신입사원 여러분, 글로벌 top tier 하이테크 기업을 향한 이 여정에 뜨거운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우리 그룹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내재화하고
따라서 저희 살려줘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위급한 환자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노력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T스테이션 2.0은 처음에는 고객들에게 팝업 형태로 다가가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차 완성도를 높여가며 국내에서 자리를 잡았다.
팀으로 이루어진 파리피플조입니다.
이러한 플랫폼하에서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첫 번째 솔루션, 유지 보수입니다. D스테이션으로 자율주행차가 들어오면 필봇이 자동으로 점검하고 교체하고, 이렇게 교체된 타이어들이 도로로 달릴 수 있게
네, 앞에 화면을 보신 후에 우수한 팀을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망의 1등조 살려줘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포워드조에게는 외식 상품권 20, 파리피플조에게 살려조에게 50만 원 상당의 외식 상품권이 주어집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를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배우팀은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해 타이어의 적응
파이팅!
최고!
여러분의 앞날이 진짜 밝고 찬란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입사원의 부모님과 가족분들에게도 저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누었던 시간과 이야기들이 앞으로 신입사원 여러분들이 proactive 리더로 훌륭히 성장하는 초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게 정말 다들 긍정적인 에너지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힘들기도 했지만 뿌듯한 감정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밝고 에너지 넘치는 그러한 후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앤컴퍼니 그룹 화이팅!
화이팅!
한국앤컴퍼니 그룹 화이팅!